내게 저 피부 알는 대신 선을 넘을지 몰라. True, this is awesome, wow. Just like a zoo.
아, 이제 제가 이번에 유럽에 오는 건 되게 처음인데 독일 프랑크푸르트도 그렇고 이제 런던도 그렇고 처음 방문해서 처음으로 워크샵까지 했는데 잊지 못할 되게 완전 진짜 완벽한 하루들을 보낸 것 같았었어요. 너무 좋았습니다. 어, 일단은 맨 처음 이제 수업 같은 경우는 첫 번째 세션, 두 번째 세션 이렇게 나눠져 있고 그 중간에 한 시간 정도 이제 학생들과 얘기를 하고 커뮤니케이션을 갖는 시간을 갖고 있어요. 프랑크푸르트랑, 푸르트랑 이제 런던은 이제 첫 번째 세션 때는 제가 참여했던 가수의 노래를 아, 티칭을 했고, 두 번째 타임 때는 이제 <clears throat> 한국 케이팝 노래에 제가 창작한 안무로 수업을 진행을 했었어요. 네. 순수하고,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케이팝에 대해서 진심이고 너무 순수한데 그 케이팝에서 되게 행복해하고 즐거워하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아서 어, 뿌듯하기도 하고 더 열심히 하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봤던 것 같아요.